우리 지역 현안을 법리적 시선에서 심도 있게 풀어보는 시사N법입니다. 이번 시간엔 대규모 마약 밀반입 사건을 짚어보겠습니다. 오늘도 이승기 변호사 나와 있습니다. 어서 오세요.
예, 안녕하십니까.
네, 최근 사십삼억 원대 마약, 어, 이거를 밀반입한 일당이 무더기로 재판에 넘겨졌습니다.
예.
무려 삼십사만 명이 투약 가능한 분량이라고 합니다. 인천공항세관이 마약 검거, 그러니까 전국에서 마약을 검거한 거의 팔십 퍼센트 이상을 차지합니다.
예.
그래서인지 검거만 됐다 하면 인천이라 이게 인천이 자주 언급되고 있는데 혹시 뭐 이유가 있을까요?
예, 마약이 주로 이제 국제 항공편으로 밀반입되다 보니까 대규모 마약 유통책이 잡혔다 하면 일단 인천이 그 범죄지로 지목되고 있는 게 사실입니다. 아무래도 인천이 뭐 공항과 항구를 모두 갖추고 있고 또 수도인 서울을 비롯 이 수도권 이천만 인구를 배후에 둔 이 대한민국의 관문 역할을 하다 보니 인천을 이 마약 밀반입의 통로로 악용하고 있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네, 이렇게 많이 검거가 되다 보니까 세관도 그렇고 검찰도 그렇고 되게 심도 있게 들여다본단 말이에요.
그렇습니다. 예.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밀수 방법을 보니까 몸에다 그냥 마약을 지니고 공항 검색대를 통과를 했어요. 이게 어떤 이유일까요?
예, 예, 그렇습니다. 일단 이번에 기소된 일당은 아주 조직적으로 움직였는데요. 자금책, 모집책, 운반책으로 역할을 나누고 태국 현지 판매상으로부터 케타민 일 킬로그램당 삼천에서 삼천오백만 원의 이를 사들여 국내로 밀반입했다라고 합니다. 특히 이들은 이제 바디패커라고 해서 몸에 마약을 숨겨서 옮기는 방식을 사용했는데요. 보통 이제 마약 전과가 없어 집중 단-, 단속의 위험이 없는 사람을 이 바디패커로 동원을 합니다. 그래서 이번 사건을 보면 마약을 비닐랩으로 꽁꽁 싸서 이 손바닥 크기로 포장을 한 후에 이를 속옷이나 혹은 통바지 등에 숨겨 그대로 검색대를 통과한 건데요. 보통 우리가 공항에서 뭐, 어, 검색을 할 때 엑스레이로 이제 금속류만 이제 탐지를 할 뿐 몸은 잘 이렇게 수색을 하지 않는다는 점, 않는다는 그런 점을 노린 아주 고전적인 수법이라고 보면 됩니다. 그래서 이들은 이렇게 밀반입한 마약을 국내 클럽 두 곳에서 세 곳에 판매를 했고요. 클럽 엠디는 이를 다시 소분을 해서 이 클럽 손님들에게 팔아 수익을 챙겼다라고 합니다. 그리고 조사 결과 이 마약을 들여올 때마다 운반책에는, 운반책은 칠백에서 천만 원, 그리고 모집책은 천만 원, 자금책은 일억 원가량의 이제 수익을 얻은 걸로 지금 확인이 됐는데요. 그런데 이들 조직에 또 특징이 있습니다. 이렇게 이익을 배분한 뒤에는 곧바로 해산한 뒤에 또다시 새로운 조직을 구성해 또 단기간에 마약 유통을 하고 또 해산하는 이런 식의 비정형 단기형, 단기형의 이 마약 밀수 조직을 운영하면서 그동안 이제 경찰의 추적을 피해온 겁니다.
네, 어떻게 하면 검색대를 통과할 수 있을까 조직적으로 그리고 치밀하게 준비를 했던 것 같은데, 이 마약 밀수 유통조직이 단기간에 만들었다 해산내기를 막 반복을 한 것 같습니다.
예.
어떻게 체포가 됐죠, 근데?
예, 검찰과 인천공항본부 세관에서는 이 출입국 패턴 등을 분석해 마약 밀수 의심자 명단을 만들어 이들 조직을 특정해 이제 검거를 했고요. 현장에서는 이제 케타민 삼 킬로그램도 함께 압수됐다, 압수됐다라고 합니다. 현재 총 스물일곱 명의 조직원 중 마약류관리법 위반으로 스물다섯 명을 구속 상태로, 그리고 나머지 두 명을 불구속 상태로 지금 재판에 넘긴 상황입니다.
네, 십사 킬로그램 정도의 마약은 이미 국내에 유통이 됐다고 합니다. 주로 뭐 클럽 이런 데로 유통됐다고요?
예, 그렇습니다. 이들이 밀수한 마약이 이제 케타민과 엑스터시인데, 특히 이 케타민은 마취제의 일종으로 주로 술이나 음료에 타서 복용하는 이 대표적인 클럽 마약 중 이제 하나로 뽑힙니다. 여기에 또 조직원 대부분이 나이대가 이십 대에서 삼십 대 사이고요. 또 서울 강남 클럽에서 손님을 유치하는 엠디로 일하거나 또 유흥을 즐기며 알게 된 사이로 이제 확인이 됐습니다. 따라서 이 사건은 처음부터 클럽 유통을 염두에 둔 대규모 마약 밀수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네, 앞으로도 이런 식의 마약 밀반입 시도가 계속 있을 것도 같은데요. 경찰이나 세관에서 뭐 철저히 대비를 하고 있겠죠?
예, 그렇습니다. 그런데 기본적으로 우리나라 안에서는 대규모 마약 제조가 사실상 불가능합니다. 물론 일부 사례가 있긴 하지만 극히 예외적인 경우고요. 그렇다 보니 마약의 대부분은 이제 주 생산지인 동남아나 이제 남미를 통해 밀반입을 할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인데요. 거기에 최근 마약류 유통이 에스엔에스를 통해 은밀히 이루어지고 여기에 또 던지기 수법까지 동원되다 보니 일단 우리나라 안으로 마약을 밀반입만 하면 국내 유통이나 이제 수익 부분에서는 부담이 없다, 문제가 없다, 이 생각을 하는 겁니다. 따라서 지금 마약에 들어오는 관문, 이제 공항이나 항구에서 이제 마약 단속도 중요하지만 에스엔에스나 다크웹 이런 곳에서 이루어지는 마약 거래에 대해서도 철저한 수사가 필요하다라고 보이고요. 특히 은밀히 유통되는 마약의 성격상 이제 수사기관이 매수자로 위장을 해서 이 함정 수사를 하는 그런 방식을 좀 적극 동원할 필요도 있습니다.
네, 올 상반기에만 적발된 마약 사범이 만 명을 넘겼다고 합니다. 지난해 같은 기간과 비교해 보면 무려 천육백 명이 증가했다고 하는데요. 이제 더 이상 우리나라도 마약의 안전지대가 아닌 만큼 수사기관의 철저한 수사와 함께, 어, 마약 사범에 대한 치료와 사후 관리도 중요해 보입니다. 오늘 말씀은 여기까지 듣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